안녕하세요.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진짜 미래를 찾는 방송 리얼 네.
퓨처. 아, 좀 되게 피곤해 보이세요.
아, 엄청 피곤하죠.
어제 밤에 한국에 도착하셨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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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마침 또 저는 시애틀에 다녀왔고, 또 시애틀에 그냥 간 게 아니라 그 에이더블유에스에서 accelerator에 저희 리얼월드가 선발이 돼가지고 간 거였고, 그 말씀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창발이라고 그 우리 시-, 실리콘밸리에 K그룹이 있다면 또 시애틀에는 창발이라는 한인 엔지니어분들 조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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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 분들도 뵙고 왔고, 근데 또 마침 또 뉴욕에 가서 또 꿈 페스티벌도 다녀오셨고 또 보스턴도 다녀오셨으니까 실리콘밸리 제외한 미국 특집 요 얘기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 하면은 아, 무조건 뭐 샌프란시스코를 가서 뭐 팔로알토를 가서 샌딜로드에 있는 브이씨를 만나고 뭐 이런 걸 생각하는데, 아, 미국도 더럽게 큰 나라거든요.
음,
그래서 이노베이션이 미국의 다양한 지역에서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뭐 저희도 잘 모릅니다만 맛보고 온 거를 좀 전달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보스턴 왜 가셨어요?
원래 historically 이제 미국의 이제 그 어, 스타트업의 역사를 놓고 보면 사실은 한 세 가지 도시가 거의 리딩을 해요.
음,
이제 실리콘밸리, 샌프란 주변에 이제 노스 캐 노스 캘리포니아 위주의 어, 지역권이 있고, 그리고 보스톤은 바이오텍하고 이제 엠아이티에서 spin-off한 이제 딥 테크 회사들이 많은 기술 창업한 회사들이 좀 많았고, 그리고 그쵸.
로컬, 예. 그렇죠. 하버드 엠아이티가 있으니까.
예. 그리고 뉴욕 같은 경우는 이제 문화와 뭔가 음악과 이런 거와 푸드와 아, 리테일이 좀 강한 이 영역이 되게 많았는데, 뭐 FuturePlay 하면 또 뭐겠습니까?
뭐 푸드나 뭐 리테일 뭐, 예.
딥 테크 투자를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 바이오텍과 그리고 딥 테크의 이제 핵심인 보스턴에 아, 다녀왔고, 그리고 또 저희가 또 그 투자한 회사들이 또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도 방문할 겸 거기에 있는 어, 그 회사들을 아, 창업자들을 좀 더 만나보고자 아, 이번에 다녀왔습니다.
그 우리 퓨처플레이가 투자한 회사들 중에 보스턴에 있는 회사가 몇 개나 돼요?
음. 지금 물리적으로 보스턴에 있는 회사는 두 군데이고요.
어.
LifeCanvas 테크놀로지라고 그 이제 엠아이티의 정광훈 교수님 랩에서 이제 spin-off한 회사이고, 어, 그리고 거기는 이제 그 세포 이미지를 투디를 가지고 있는 거를 쓰리디로 만듭니다.
음, 음, 음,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하면 장기를 쓰리디로 만들 수 있는 뭐 엄청나게 아, 그 high fidelity의 현미경 같은 거를 만들고, 장기에 들어가서 어떤 약물들이 어떻게 전달될 수 있는지 아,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는 이제 디바이스를 만드는 회사이고요.
음, 음,
지금 대부분의 미국의 어떤 바이오 아, 랩들 그리고 big pharma들 랩들의 이제를 고객들로 만들고 있는 회사가 하나 있고, 다른 회사 하나는 아, SanaHeals라는 회사고, 이 회사도 이제 엠아이티 박사이신 어, 분이 이제 창업자이시자 어, 씨티오이시고 어, 그리고 미국의 이제 그 의료기기 회사가 있어요.
음.
이제 미국은 이게 좀 많이 구분이 되어 있긴 한데 한국 같지 않고 그 바이오라고 하면은 보통 rad bio, 신약 개발, 아, therapeutics만 하는데, 그리고 의료기기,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이렇게 조금 나눠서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근데 요 SanaHeal 같은 경우는 이제 의료기기에 조금 어, 어, 해당이 조금 더 가까이 있는 회사이고, 이 회사 대표님은 어, 연세가 되게 많으신데 그 기존의 메트로닉이나 뭐 보스턴 사이언티픽 같은 데 몇 번 이제 exit를 해보신 분이세요. 근데 이 회사는 아, 그 trauma situation, 어, 뭐 예를 들면 전쟁 상황에서 전시에서 막 배가 찢어지고 이랬을 때 급하게 이렇게 막 어, 지혈할 수 있는 어, 접착제라든지 아니면 수술실에서 급하게 피가 났을 때 지혈할 수 있는 접착 패치나 파우더 같은 거를 이제 만드는 회사입니다.
음.
그래서 그 굉장히 많은 파이프라인들이 있고 이거를 다 어, 거대한 의료기기 회사들과 함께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어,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SanaHeal이군요. 힐링을 해줘서.
맞습니다. 네, 네, 네.
이 두 회사는 어떻게 발굴하신 거예요?
어, LifeCanvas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원래 뭐 저도 이제 거의 공동 창업자를 아주 아주 초기에 좀 알고 있었고, 그때 사실 너무 얼리라서 투자를 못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나중에 저희 회사 최재형 전무님이 우리나라에 있는 투자사 중에 넥스트랜스라는 투자사가 있는데 거기를 통해서 아마 이제 아마 소개 받으시면서 같이 투자를 했던 케이스가 됐고, SanaHeal은 또 LifeCanvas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어, 소개를 또 받아서 저희가 이제 많이 만났죠.
음, 음, 음. 음. 소개를 받으셨구나. 아. 다른 창업자도 만나셨어요? 이번에 보스턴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 이제 프라이빗 행사, 저희만 하는 프라이빗, 퓨처플레이만의 프라이빗 행사 이제 보스턴에 두 개를 열었는데, 하나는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의 나이트, 아, 뭐 그냥 프라이빗 디너 같은 걸 저희가 했고, 그리고 하루는 로보틱스만 했습니다.
와, 멋있다.
그래서 거기 어, 아무래도 이제 보스턴이 로보틱스 중심이 좀 많이 강하다 보니까 다이나믹스도 있고,
그렇죠. 우리 잘 아는 현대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나믹스. 얼마나 애양심이 강하면 회사 이름에 보스턴이면 서울 로보틱스에 이어서 <laughs> 보스턴 다이나믹스.
<laughs> 예. 예.
네.
아, 보스턴 이름 붙은 데가 꽤 많습니다. 보스턴 사이언티픽, 뭐 보스턴 다이나믹스, 뭐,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애양심이 강해. 오형도 애양심이 강하죠.
아, 강하죠. 강한데 사실 요번에 약간 보스턴이란 도시에 대해서 짠함이 좀 생겨가지고 왔어요.
아, 이 얘기를 좀 듣고 싶네요.
제가 이제 보스턴에 있었던 게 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있었거든요.
어.
거의 뭐 한 십칠 년을 이제 거의 in out 빼더라도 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창업, 스타트업, 뭐 브이씨 하면은 그래도 세 손가락 안에 들었어요.
음, 음.
예, 실리콘밸리, 보스턴, 뉴욕이 거의 뭐 neck to neck 이래, 이래, 이랬는데 이제는 아, 실리콘밸리, 뉴욕, 그 다음에 보스턴, 어스틴, 엘에이 정도가 근데 일, 이 등과 굉장히 격차가 벌어진,
그렇죠. 네, 삼 대장. 네. 이 군. 그러니까 양강이 뉴욕 샌프란이고, 샌프란이 탑이고, 뉴욕이 한 일 점 오, 점 오.
양강이라기 하기에는 실리콘밸리가 원강, 예, 예, 이, 와, 예, 완전 이강, 예, 저, 그렇죠.
아, 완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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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일 점 오 정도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강, 이군이, 예, 이군무리 중에 하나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짠함이 있었던 게,
저기 여기 삼 등 무리. 예. 음. 그렇네요. 요즘 엘에이도 엄청 커졌으니까.
저, 제가 그 전 직장이 이제 보스턴 기반의 핀테크 스타트업이었는데 거기서 일하던 친구가 지금 이제 보스턴 브이씨 파트너를 해요. 근데 그 친구한테 들어보니까 제가 알고 있던 뭐 찰스 리버 벤처스라든지 매트릭스, 뭐 어, 제네럴 카탈리스트, 어, 뭐 스파크, 뭐 캐피탈, 뭐 스파크 캐피탈은 뭐 인스타그램, 뭐 트위터 뭐 이런.
음. 네네네. 어, 저는 지금 얘기하시는 이 회사들이 샌프란시스코 기반 회사인 줄 알았어요.
음.
왜냐면 샌프란시스코 오피스가 훨씬 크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알고 있죠.
예.
근데 다 시작이 보스턴이었습니다.
아, 근데 다 이사 간 거구나.
다 이사를 가서 거의 back office maybe 한두 명만 남아있는 거예요.
아, 약간 원조집은 여긴데, 약간 비유를 하자면 곰탕집이 종로에 하나 생겼는데 강남 분점이 잘 돼서 에이스 주방장은 다 강남으로 가고 여긴 명맥만 유지하는.
음.
아,
와이씨도 원래 그랬어요. 와이씨도 보스턴에 있었어요.
와이씨가 보스턴에서 시작했다고요?
네, 와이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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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씨 co-founder 중에 한 명이 그, 그, 폴, 어, 폴 그레엄은 그랬고, 와이씨 co-founder 중에 한 명은 엠아이티 컴퓨터 사이언스 교수예요.
와, 이건 충격인데 정말 몰랐어요. 아니, 폴 그레이엄은 샌프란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보스턴에 처음에 이제 배치가 샌프란하고 보스턴에 있었어요. 한 일 년만 하고 없앴나?
어,
아무 거의 모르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도 꽤 건강한 생태계를 이제 아주 극초기의 펀딩부터 scale-up까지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다 뉴욕하고 이제 샌프란으로 다 빨려나가면서 거의 음 특히나 이제 테크 스타트업의 later stage, 뭐 바이오는 좀 다릅니다.
어, 빨려버렸다. 음,
거기에 씨브이씨가 뭐 파이자, 뭐 어, 노바티스 굉장히 다 많은 headquarter 다 아직 있으니까. 근데 테크 스타트업의 later stage의 보스턴 브이씨들이 아, 이제 안 보인다.
음, 음.
거의 이제 진공 상태가 된 것 같아서 한편으로 되게 이렇게 약간 음, 아쉬움과 또 한편으로는 어, 오히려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
기회겠네요. 예, 보스턴에서 그런 좋은 투자자들이 빠져나갔다고 하면 초기 투자자도 많이 줄었을 것이고 퓨처플레이한테 기회가 아닐까?
그럴 수 있죠. 근데 뭐 제 체감상은 초기 투자자보다는 later stage가 더 많이 줄은 것 같고, 제가 하나 배운 게 있어요.
음.
제가 몇몇 창업자분들 그리고 투자자들이랑 이야기해보면 아마 저 유튜브 안 볼 거니까 <laughs> 그 <laughs> 솔직하게 얘기해보면 보스턴 브이씨들이 조금 small ball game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음, 창업자들도 좀 small ball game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큰 게임을 하는 창업자들은 보스턴 브이씨들이 못마땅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뉴욕 브이씨나 아니면 샌프란시스코 브이씨들한테 어 우리 어떻게 하면 billion dollar, 뭐 trillion dollar company 만들 수 있을지를 얘기하는데, 뭔가 보스턴 브이씨들은 어 빨리 해가지고 한 뭐 뭐 오천억 정도에 빨리 누구한테 매각해야지, 이거에 대한 게임 플랜이 되게 좀 명확한 거가 느껴져서 내가 창업자라도 보스턴 브이씨가 성에 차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아주 아주 단편적이지만 아 이게 뭐 이렇게 좀 이, 이 도시를 좀 나가게 한 이유 중에 하나 아닐까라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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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저는 이 방송 보시는 한국 창업자분들도 되게 많이 동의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델라웨어 C컵으로 유에스 flip을 하는 이유가 미국이 되게 중요한 시장이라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미국 자본시장과 연결되고 싶어서이기도 한데, 요즘 특히 이제 샌프란 중심의 미국 자본시장은 조금 저는 미쳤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투자한 회사의 지분을 최대한 많이 갖고 그 대신에 돈을 천문학적으로 투자해서 기업 가치를 높임으로써 다른 경쟁 브이씨가 들어올 엄두를 못 내게 만들어버리는 사례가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에이아이 회사들 거의 다 그렇고.
음. 그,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다 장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스턴 창업자들이랑 이야기할 때는 조금 더 마음 편했던 게 어, 조금 더 현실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가진 거에 대비해서 제가 만난 샌프란 창업자들은 너무 많은 걸 원하거든요.
그치. 허장성세를 좀 많이 하지.
음.
예.
그리고 그게 좀 어떻게 보면 그 방송에 적절한 용어인지 모르죠. 아다리가 맞으면 <laughs> 아다리가 맞으면 예, 그게 또 이제 잘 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허장성세 창업가와 허장성세 투자자가 만나면은 우주공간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아, 그렇지.
근데 확률적으로 보면 사실 너무 허세가 심하거나 이런 어, 정말 이 회사가 이, 어, 얼만큼을 가진 걸까에 대한 의구심이 있을 때를 가지고 있는 창업자들을 좀 많이 보는데, 또 보스턴 창업자들은 또 굉장히 반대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 내실을 기하는.
진정, 진정성이 너무 많아서.
음, 아, 저희 그렇게 높은 value 안 됩니다. 이런 얘기를 <laughs> 대표가 하는 거지.
<laughs> 네.
어, 그럴 수 있죠. 이게 되게 동양스러운 건데?
사, 사실 동양스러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철학적으로는 조금 더 얼라인이 되긴 하는데, 아 근데 너무 small ball game을 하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조금 아쉬움도 굉장히 많고, 그러면 거기 가서 우리가 big ball game을 하면 뭔가 될래나?
음,
뭐 약간 이런 느낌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스턴하고 되게 비슷한 맛에 있는 서부 도시가 시애틀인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제가 이제 시애틀에 가게 된 거는 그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에이더블유에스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잖아요.
음.
근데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왜냐하면 지금 클라우드 서비스의 가장 핵심적인 서비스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 generative 에이아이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클라우드 기반으로 generative 에이아이 서비스를 하는 스타트업들을 모아서 군단을 만들면 그 스타트업도 잘 되면 에이더블유에스도 잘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 해야겠다라고 해서 그 generative 에이아이 Accelerator, 그래서 지에이아이에이가 되니까 가이아라고 불러요.
음.
그래서 그 배치를 전 세계에서 사십 개 회사만 딱 뽑아가지고 했고, 한국에서는 이제 두 개만 딱 뽑았는데 저희가 아주 자랑스럽게, 예, 선발이 트웰브 랩스.
이러면서 말고는 어디, 어디예요? 따라가는 곳은? 아, 트웰브 랩스.
아, 아니다. 트웰브 랩스가 아니라 트릴리온 랩스.
아, 트릴리언 랩스.
이게 일레븐 랩스도 있고 트웰브 랩스도 있고, 트웰브 랩스는 선배님이에요.
어.
전 배치였고, 예, 같이 갔다가 왔는데 그 배치 자체는 그냥 뭐 일반적인 대기업들이 제공하는 accelerating 프로그램, 그냥 아마존이 뭘 제공할 수 있고 뭐 이런 뭐 창업가로서 뭘 해야 되고 뭐 이런 그 accelerator라서 좀 평이했는데, 조금 차별화되는 거는 이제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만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관련 크레딧을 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무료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쓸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약간 특공대 같은 팀이 있어요.
음.
거기서 스타트업이 필요로 하는 게 있으면, 뭐 예를 들면 내가 에이더블유에스에 포팅을 하는데 잘 안 돼. 그런 게 있으면 전면적으로 이제 들어와 가지고 그걸 도와주는 게 있고, 리인벤트라는 행사가 십이월에 있는데 거기서 좀 스포트라이트를 주는 뭐 이런 것들이 구성돼 있어서 어, 굉장히 잘 활용하면 저희도 이제 미국에 있는 고객이나 브이씨 만나는데 도움이 되겠다 하고 왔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시애틀이라는 도시가 또 되게 재밌다.
음. 음. 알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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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시애틀은 미국의 판교예요. 미국의 판교야.
그래요?
예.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음.
어, 시애틀이 미국에 왜 판교냐면 소위 말하는 딥테크 대기업들이 모여 있어요.
음. 그쵸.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우리가 잘 모르지만 보잉도 있고 그다음에 뭐 스타벅스도 있고,
보잉 있잖아, 보잉. 음. 아, 스타벅스 빅테크예요?
아니 뭐 스타벅스 나름 테크 팀이 있죠.
<laughs>
그래서 그런 뭐 리테일 테크이나 아니면 아이티에 특히 클라우드는 완전히 뭐 클라우드 양강이 이제 애저하고 에이더블유에스니까 거기다 모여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분들이 잘 이렇게 안 옮기려고 그러잖아요.
음. 음.
시애틀이 또 살기가 좋으니까 안 옮긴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뭐 구글이라던가 뭐 메타라던가 이런 데가 다 오피스를 거기다, 오픈에이아이라던가 다 시애틀 오피스가 있고, 제가 묵었던 호텔 바로 옆에 쿠팡 오피스가 있었어요.
음.
근데 쿠팡에서 이제 ex 아마존 분들 많이 hiring 하는데, 그분들 중에 야 나는 가족이 시애틀에 있으니까 한국으로 못 옮겨 이런 분들이 틀림없이 계실 거잖아요.
음. 그쵸. 예. 음.
거기도 오피스가 있고, 또 어 제가 좀 놀랬던 거는 몰로코 있잖아요.
네.
우리 몰로코가 시애틀 오피스가 있어요.
아, 본사가 거기 있어요?
아니요, 본사는 샌프란 있는데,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데, 우리 한국 대표님이 만드신 몰로코도 어 이제 유니콘이고 아이피오 준비하신다고 하는데, 몰로코조차도 시애틀에 오피스가 있다.
아, 그건 아니고. 어. 유니콘이잖아요. 예. 음. 음.
거기 있는 뭐 분이 마침 제 후배여가지고 만나서 같이 저녁도 먹었는데, 이 얘기는 뭐다?
음.
테크 탤런트가 충만하다.
음.
특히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굉장히 급부상하고 있다.
음.
왜냐하면 결국 에이아이를 실행을 하려면 클라우드에서 동작을 시켜야 되는데 이쪽에 노하우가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분들은 entrepreneurship이 좀 적어요.
음, 음.
봉급쟁이 마인드인 거야.
그쵸. 뭐, 뭐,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래서 내가 판교라고 부르는 거야.
어. 아, 그랬다.
그러니까 샌프란이 강남이라면 여기는 조금 판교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우리 그 샌프란에서 산타클라라까지 미국의 실리콘밸리의 그 알카미노 레알을 이제 따라가다 보면 뭐 팔로 알토도 있고 여러 도시가 있고, 거기도 옛날에 분위기가 약간 판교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뭐 거기는 인텔이건 뭐 에이엠디건 거기 있는 회사에 그냥 근무하는 거지.
음. 음.
내가 창업은 일부 사람들만 하는 거야.
음.
근데 막 닷컴 버블 지나고 지금까지 오면서 거기 있는 빅테크의 사람들도 내가, 내가 이제 틈만 나면 내가 짐 싸가지고 창업하러 간다, 뭐 이런 이제 욕망이 가득한 곳이 됐다라고 하면 시애틀은 조용한 거지.
음.
아, 그냥 뭐 저는 아마존이 좋아요.
음, 음. 아직, 아직은.
아, 엠에스가 좋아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아요. 엠에스에 있다가 스카우트 돼서 아마존으로 갔다가 뭐 어디로 가고 뭐 이런 이렇게 방랑의 그 엔지니어들은 있는데 어 뭐 그런 거예요.
<laughs> 삼성전자 있다 하이닉스 가는 거죠. <laughs>
그런 분들은 많아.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창업을 하게 돼서 나왔습니다, 이런 분들은 적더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게 좀 보스턴하고 좀 비슷한 게 아닌가?
음. 보스턴은 창업자 수는 꽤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아는 삼성페이도 그 룹페이라는 회사가 이제 삼성이 인수를 하면서 시작된 거 거기 보스턴이 있고요.
음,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커서도 보스턴 시작했고요.
아, 그렇소.
어, 그리고 뭐, 뭐 냉정하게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도 대학교 때 창업한 거니까 이제 뭐 하버드에 시작한 거고, 페이스북은 진짜로 하- 이제 거기 시작한 거고.
어, 어. 거기서 하셨죠.
음, 그래서 사실 시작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시애틀은 창업 자체를 생각을 안 하는 진짜 그 그냥 월급을 받으시는 엔지니어들이 많은 동네라고 하면, 보스턴은 창업가들은 있는데 약간 humble한 창업가가 있는.
음, 음, 음. 또는 욕망이 커지면 보스턴 떠나는.
그러니까 약간 인터넷의 초창기를 생각해 보면 팀 버너스리가 이제 더블유더블유더블유를 만들고 뭐 그때를 생각해 보면은 되게 crypto 비슷했던 것 같아.
음.
뭔가 탈중앙화.
음.
근데 그랬던 꿈의 인터넷이 지금은 어떻게 됐냐? 이 자본주의가 <laughs> 침투하면 결국 자본주의의 끝판왕은 독점과 스케일링이기 때문에 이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